어, 특별히 이 어린 날의 제 추억 속에서 제가 굉장히 깊이 기억하는 한 놀이기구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소위 달리지 않는 말이라고 하는 말방방이라는 기구입니다. 가만 생각해 보면 별로 재미날 것이 없습니다. 어, 저 스프링이 달린 말 위에서 계속 뛰기만 하는 거예요. 신나는 노래를 들으면서요. 어, 문득 저는 저 당시의 추억을 떠올리다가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이 좀 은유됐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믿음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어떤 분은 제자리에서 방방 뛰기만 하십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것이죠. 예수님은 매우 분명하게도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반석 위에 지은 집을 짓는 인생과 같고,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을 짓는 사람과 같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둘은 탁류와 같은 시련에 봉착할 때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맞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계세요. 왜 듣고 행하는 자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과 같을까요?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 왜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요동치 않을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은요, 매우 단순해요. 예, 아주 간단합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지어봤기 때문에 안 흔들리는 겁니다. 말씀대로 살아보지 않고서는 경험 못할 은혜가 있습니다. 그 은혜만이 우리로 모든 시련에서 승리하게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대로 살라 하시는 것은 우리를 괴롭히려 하시거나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심이 아니잖아요. 고단하게 하시려는 게 아니에요. 말씀대로 행할 때 경험할 수 있는 은혜의 차원이 있고, 그 은혜가 우리에게 요동치 않는 믿음의 길을 승리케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 길을 갈 수 있느냐? 믿음의 삶이 힘들어 보인다고요? 주저하지 마세요. 신앙의 순종이 고단하다고 예상하면서 위축되지 마십시오. 땅을 깊이 파고 반석을 뚫고 주초를 놓는 일이 버겁고 고단하지만 믿음의 길을 한번 묵묵히 감당해 보십시오. 그때 주님이 주시는 차원이 다른 특별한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요동치 않는 그 신앙의 길에서 승리할 수 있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그 은혜를 누리며 우리 모두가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